안녕하세요, 마루입니다. 지난 주말에 저는 율동공원에 다녀왔어요. 겨울이라서 사람이 별로 없을 줄 알았는데요. 주차장이 꽉 찰 정도로 사람이 많더라고요. 제가 율동공원에 간 이유는 오늘 소개해드릴 카페를 방문해보기 위해서입니다. 어떤 카페인지 지금부터 소개해드릴게요. 오늘 소개해드릴 카페는 일팔공 커피 로스터스입니다. 일팔공 커피 로스터스는 경기도 성남시 분당구에 위치한 율동공원 앞에 있는 카페입니다. 십 년 이상 이 자리에서 영업을 이어오고 있는 것 같아요. 유리문에 십 년이 넘은 블루리본 스티커가 붙어 있더라고요. 카운터 앞에는 원두가 놓여있는 진열대가 보였어요. 진열대에는 원두와 함께 다양한 트로피도 전시되어 있었습니다. 찾아보니 이곳은 두 명의 국가대표 로스터가 있는 카페라고 합니다. 다양한 대회에서 상을 탈 정도의 대단한 바리스타들이 있는 카페라는 것을 알게 되니 커피 맛이 더 궁금해졌습니다. 커피를 주문하려고 메뉴를 보다가 tasting 코스라는 메뉴가 보였어요. 취향에 맞는 원두를 고르면 세 잔의 커피를 맛볼 수 있는 메뉴였습니다. 그래서 저는 tasting 코스를 선택했어요. 음료를 주문하고 기다리니 자리로 커피를 가져다 주었습니다. tasting 코스를 선택해서 그런지 직원분이 커피에 대해 자세히 설명해 주시더라고요.
초코 반타블랙인데 한번 드셔보시면은.
제가 선택한 원두는 반타블랙이었습니다. 최근 출시된 원두라고 합니다. 먼저 에스프레소를 맛보았어요. 입안 가득 커피향이 퍼지면서 고소한 맛과 묵직한 맛이 느껴지더라고요. 산미는 거의 느껴지지 않았습니다. 두 번째는 꼼빠냐를 맛보았습니다. 제가 반타블랙 원두를 고른 이유가 이 꼼빠냐를 맛보기 위해서예요. 제가 달콤한 것을 무지 좋아하거든요. 꼼빠냐는 묵직한 원두와 달콤한 크림이 어우러져 무지 맛있게 먹었습니다. 에스프레소를 먹다가 아메리카노를 마시니 첫 맛은 너무 밍밍하게 느껴지더라고요. 하지만 계속 마실수록 커피 풍미가 잘 느껴져서 맛있게 먹었습니다. 함께 주문한 케이크와 같이 맛있게 먹었어요.
요즘 베이커리 카페가 대세라서 빵을 함께 파는 카페가 많은데요. 일팔공 로스터스는 커피에만 집중을 하는 것 같아요. 그만큼 커피에 자신이 있는 것 같습니다. 메뉴를 보니 꾸러기 수비대, 오랑제트 등 독특한 메뉴도 있더라고요. 라떼도 맛있다고 해서 다음에 가면 라떼를 맛보려고 합니다. 커피를 마시고 율동공원을 걸어보았습니다. 걷다 보니 봄에 오면 참 좋겠다 싶었어요. 저는 벚꽃이 피는 봄에 율동공원에 오면서 이 카페도 다시 와보려고 합니다. 그때도 후기를 들려드릴게요. 일팔공 로스터스는 커피를 좋아하는 분들은 멀리서도 찾아가 봐도 좋을 만큼 괜찮은 카페인 것 같아요. 오늘 영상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